샬롬. 창세기 14장. 시날 왕 아므라벨, 엘라살 왕 아리옥, 엘람 왕 그돌라오멜, 고임 왕 디달, 이렇게 네 왕과 소돔 왕 베라, 고모라 왕 비르사, 아드마 왕 시납, 스보임 왕 세메벨, 벨라라고도 하는 소알 왕, 이 다섯 왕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다. 다섯 나라 왕들이 지금의 사해인 싯딤 계곡에 모여 동맹을 맺었다. 그들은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에게 조공을 바쳐오다가 13년째 되던 해에 반기를 들었다. 그러자 14년째 되던 해 그돌라오멜이 자신과 동맹을 맺은 나라의 왕들과 함께 동맹군을 이끌고 쳐들어왔다. 그돌라오멜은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샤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쓰러뜨렸다. 그돌라오멜은 또 세일 산악지대에서 호리 족속을 쳐부수고 광야 가까이에 있는 엘바란에 이르렀다. 그돌라오멜 동맹군은 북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엔미스밧 곧 가데스로 쳐들어가 아말렉 족속이 살고 있는 전 지역을 짓밟았다. 그들은 또 하사손 다말에 살고 있던 아모리 족속도 모조리 쓰러뜨렸다. 그러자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라고도 하는 소알 왕이 연합군을 형성하여 함께 군대를 이끌고 싯딤 계곡에 모였다. 그들은 그돌라오멜 동맹군에 맞서 싸움을 벌였다. 이들 다섯 나라의 왕이 북쪽의 네 나라 왕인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을 상대로 싯딤 계곡에서 싸움을 벌인 것이다. 싯딤 계곡에는 역청 구덩이가 곳곳에 많았다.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싸움에 밀려 도망칠 때 그들의 군사들이 거기에 빠지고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쳤다. 네 나라의 왕들은 소돔과 고모라를 마구 짓밟았다. 그들은 두 성읍 안에 있는 재물과 양식을 모조리 약탈해 갔다. 당시 소돔에 살고 있던 아브람의 조카 롯도 재산을 약탈당하고 끌려갔다. 그때 중간에 도망쳐 나온 한 사람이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달려와 그 모든, 모든 사실을 알렸다. 당시 아브람은 아모리 사람 마므레의 땅인 상수리 나무 숲 근처에 살고 있었다. 마므레는 에스골과 아넬의 형제였다. 이들은 모두 아브람과 동맹을 맺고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이었다. 아브람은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말을 전해 듣고 집에서 사병으로 훈련시켰던 318명을 이끌고 급히 단까지 쫓아갔다. 아브람은 병력을 여러 패로 나누어 캄캄한 밤에 그들을 습격했다. 그들은 넋을 잃고 허겁지겁 도망쳤다. 아브람은 그들을 다메섹 북쪽에 있는 호바까지 추격했다. 아브람은 조카 롯뿐만 아니라 빼앗겼던 롯의 재산과 아낙네들, 그리고 붙잡혀갔던 사람들까지 모두 되찾아왔다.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다른 나라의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오자 소돔 왕이 왕의 계곡이라고도 불리는 사웨 계곡까지 마중 나왔다. 살렘 왕 멜기세덱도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람을 마중 나왔다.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다. 멜기세덱이 아브람을 축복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브람에게 복을 내리소서. 아브람의 손에 대적들을 넘겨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는 찬양을 받으소서. 아브람은 자기가 되찾은 전리품 가운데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말했다. 되찾아온 전리품은 전부 가지셔도 좋소. 하지만 우리 성읍 사람들은 저에게 돌려보내주셨으면 하오. 아브람이 대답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하나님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오. 나는 당신의 것을 어느 하나라도 차지하지 않을 것이오. 실오라기 하나, 신발 매는 끈 하나도 취하지 않을 것이오. 왕께서 내가 아브람을 부자가 되게 했다고 말씀하지 않도록 할 것이오. 나는 다만 내가 거느리는 젊은이들이 먹은 것만은 챙길 것이오. 또 나와 동맹을 맺고 같이 싸우러 나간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몫은 챙길 것이오. 그들에게는 그들의 몫을 취하도록 해주시오. 15장. 이런 일이 있은 뒤 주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브람아. 나는 너의 방패다. 내가 네게 큰 상을 베풀겠다. 아브람이 말했다. 주 하나님, 주께서 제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주께서 아시다시피 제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저희 상속자가 될 사람이라고는 저의 종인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뿐입니다. 아브람이 말을 이었다. 보십시오. 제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우리 집에서 태어나 자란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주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아니다. 그 종이 네 상속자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네 몸에서 태어난 자식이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런 후 주께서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말씀하셨다. 저 하늘을 쳐다보라. 하늘에 저렇게 총총히 반짝이는 별들을 내가 다 셀 수 있겠느냐? 네 후손이 저 무수한 별들만큼이나 많아질 것이다. 아브람은 주를 믿었다. 주께서는 아브람의 이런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기셨다.
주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 땅을 네게 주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주다. 아브람이 주께 여쭈었다. 주 하나님, 제가 이 땅을 제대로 차지하게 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어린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을 각각 한 마리씩, 또 어린 산비둘기 한 마리와 어린 집비둘기 한 마리를 내게 가져오너라. 아브람은 이 모든 것을 가져가 몸통을 반으로 쪼갠 후 양쪽으로 마주보게 차려놓았다. 하지만 비둘기는 쪼개지 않았다. 솔개들이 잡아놓은 제물 위에 내려앉았으나 아브람이 그 솔개들을 쫓아버렸다. 해질 무렵 아브람은 깊은 잠에 떨어졌다. 잠든 중에 아브람은 깊은 어둠의 공포에 사로잡혔다. 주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람아, 잘 들어두어라. 네 후손들이 이 땅, 이방 땅에서 나그네 신세가 될 것이다. 네 후손들은 그 이방 땅에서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인데 그 이방 나라 사람들은 400년 동안 네 후손들을 혹독하게 부려먹고 괴롭힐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네 후손들을 억누른 그 나라를 벌할 것이다. 그러면 네 후손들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곳에서 빠져나오게 될 것이다. 너는 오래 살다가 평안히 죽어 땅에 묻힐 것이다. 네 후손들이 이 땅으로 돌아오려면 4세대는 지나야 할 것이다. 그때까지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않을 것이므로 내가 그들을 쫓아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해가 져서 주위에 어둠이 깔릴 무렵이었다. 연기 나는 화로와 타오르는 횃불이 갑자기 나타나 쪼개어 진열해 놓은 제물 사이로 지나갔다. 바로 그날에 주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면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 땅, 곧 이집트 강에서부터 큰 강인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르는 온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 그 땅은 겐 족속, 그니스 족속, 간몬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르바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기르가스 족속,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는 땅이다. 내가 그 모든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 16장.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자식을 낳지 못했다. 사래에게는 하갈이라는 이집트인 몸종이 있었다. 하루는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했다. 주께서는 제가 자식을 갖도록 허락해 주시지 않는군요. 이제 당신이 내 여종과 잠자리를 갖도록 하세요. 그러면 하갈이 우리에게 자식을 안겨줄 수 있을 거예요. 아브람은 사래의 말을 따랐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몸종인 이집트 여인 하갈을 남편에게 데려와 소실로 삼게 했다. 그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산 지 10년이 지난 후였다.
아브람이 하갈과 잠자리를 갖자 하갈이 아이를 가졌다. 하갈은 자신이 아이를 가진 것을 알고 자기 여주인 사래를 우습게 여겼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했다. 내가 받는 이 고통은 당신이 책임져야 해요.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에게 첩으로 주었는데 하갈이 당신 아이를 가진 것을 알고 나를 우습게 여기지 뭐예요? 당신하고 나하고 누가 잘못했는지 주께서 가려주시기를 바랄 뿐이에요. 아브람이 사래에게 말했다. 하갈은 당신의 몸종이 아니요. 그러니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소? 당신이 알아서 하시구려. 그때부터 사래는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했고 하갈은 견디지 못하고 사래에게서 도망쳤다. 하갈은 광야의 어느 샘가에서 주의 천사를 만났다. 그 샘은 술로 가는 길목에 있었다. 주의 천사가 말했다. 사래의 몸종 하갈아, 너는 어디서 오는 길이며 어디로 가려고 하느냐? 하갈이 대답했다. 나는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쳐 나오는 길입니다. 주의 천사가 하갈에게 말했다. 하갈아, 너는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너는 그분을 잘 모셔라. 주의 천사가 또 말을 이었다. 내가 네 자손을 셀 수도 없을 만큼 불어나게 할 것이다. 주의 천사가 계속 말했다. 내가 지금 아이를 가졌으니 이제 곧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너는 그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어라. 주께서 내가 부르짖는 고통의 소리를 들어주셨다는 뜻이다. 그 아이는 들나귀처럼 살아갈 것이다. 그는 닥치는 대로 사람들에게 달려들어 치고받고 싸울 것이고 사람들 또한 그에게 달려들어 싸울 것이다. 그는 자기 피부치들과도 등지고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갈은 이런 데서 내가 나를 살피시는 하느님을 뵙다니 라고 말하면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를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불렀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샘은 브엘라해로이라고 불렀다. 지금도 그 샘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다. 하갈은 아브람의 아들을 낳았다. 아브람은 하갈이 낳은 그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었다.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아주었을 때 아브람의 나이는 86세였다. 17장. 아브람이 99세가 되었을 때 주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흠 없이 살아가도록 하라. 내가 너와 언약을 맺으리니 너는 크게 번성하겠다. 아브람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는다. 너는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다. 이제부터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부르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하여라. 내가 너를 여러 민족들의 조상으로 세웠다는 뜻이다.
나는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네 후손 가운데 여러 나라가 나오고 왕들도 많이 나올 것이다. 내가 너와 맺은 이 언약은 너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고 또 올 세대인 네 후손들과의 언약이기도 하다. 나는 너의 하나님일 뿐 아니라 네 뒤에 오는 네 후손들의 하나님이기도 하다. 내가 지금 나그네로서 살고 있는 가나안 온 땅을 너와 네 후손들에게 줄 것이니 그 땅은 너희의 영원한 소유가 될 것이다. 나는 너와 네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하나님께서 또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와 맺은 언약을 지켜야 한다. 너뿐만 아니라 네 후손들도 이 언약을 굳게 지키도록 일러라. 너희 가운데 남자는 모두 할례를 받게 하라. 남자는 대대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것이 내가 너와 네 후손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다. 너희는 포피를 베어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맺은 언약의 징표다. 누구든 남자아이는 태어난 지 여드레 만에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한다. 집에서 태어난 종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 돈 주고 사온 종도 마찬가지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 집에서 태어난 종과 너희가 돈 주고 사들인 종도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나의 언약이 너희의 몸에 영원한 언약으로 남아있게 될 것이다. 포피를 베지 않은 남자, 곧 할례를 받지 않은 남자는 내 백성이 되지 못할 것이니 이는 그가 나와 맺은 언약을 어긴 까닭이다. 하나님께서 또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제 네 아내를 사래라고 부르지 말고 사라라고 불러라. 내가 사라에게 복을 내려 네 아이를 낳게 하겠다. 내가 사라에게 복주리니 그녀는 여러 나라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또 사라가 낳은 후손들 가운데서 많은 왕들이 나올 것이다. 아브라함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웃으면서 혼자 중얼거렸다. 100살이나 먹은 늙은이가 어떻게 아이를 본단 말인가? 90살이나 먹은 사라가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단 말인가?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아니다. 내가 내 아내 사라가 반드시 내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그 아들이 태어나거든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어라. 나는 그와 언약을 세울 것이다. 이 언약은 이삭뿐만 아니라 이삭의 후손들에게도 영원토록 이어질 것이다. 내가 이스마엘을 얼마나 아끼는지 잘 알았다. 내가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내려 그로 많은 자식을 낳게 하고 그의 후손들이 크게 불어나게 할 것이다.
이스마엘에게서 12부족의 지도자가 나올 것이다. 나는 이스마엘이 큰 나라를 이루도록 해주겠다. 내년 이맘때 사라가 내게 이삭을 낳아주게 되면 내가 이삭과 언약을 맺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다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 바로 그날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르신 대로 다 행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스마엘뿐만 아니라 집에서 태어난 종과 돈을 주고 사온 종에 이르기까지 온 집안 남자들의 포피를 베어 할례를 받게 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때는 99세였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은 때는 13세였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은 이렇게 같은 날에 함께 할례를 받았다. 집에서 태어난 종과 이방 사람에게서 돈을 주고 사온 종을 포함하여 아브라함의 집안의 모든 남자들이 아브라함과 함께 할례를 받았다. 18장. 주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숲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한창 뜨거운 한낮 아브라함은 자기 장막 앞에 앉아 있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자기 맞은편에 세 사람이 서 있었다. 그들을 보자마자 아브라함은 얼른 달려나가서 그들을 맞이하면서 얼굴을 땅에 대고 그들에게 엎드려 절했다. 아브라함이 말했다. 어르신들, 괜찮으시다면 종의 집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제가 물을 좀 가져오겠으니 어르신들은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좀 쉬십시오. 제가 어르신들께서 드실 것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니 음식을 드시고 기운을 차리신 뒤에 길을 떠나십시오. 어르신들이 종의 집을 찾아주셨으니 그지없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그들이 대답했다. 그러면 그렇게 합시다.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 안으로 달려들어가 사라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밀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빵을 굽도록 하시오. 아브라함은 가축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 기름진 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 종에게 넘겨주었다. 종은 서둘러 송아지를 잡았다. 아브라함은 버터와 우유와 송아지 고기를 손님들 앞에 차려놓았다. 세 사람이 나무 그늘에서 식사를 하는 동안 아브라함은 그들 곁에 서서 시중을 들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물었다. 댁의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소? 아브라함이 대답했다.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러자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년 이맘때 내가 다시 이 집으로 찾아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너는 너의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사라는 아브라함의 뒤쪽 장막 문간에 서서 이 말을 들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가 너무 많이 들었다. 사라는 월경이 끊긴 지 오래였다. 사라는 속으로 웃으면서 중얼거렸다. 내가 이리 늙었고 내 남편도 저렇게 늙었는데 어찌 그런 즐거운 일이 있으랴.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사라가 내 말을 듣고 웃는구나. 다 늙은 몸으로 어떻게 자식을 낳으랴 하는구나. 나 주에게 불가능한 일이 어디 있느냐. 내년 이맘때 내가 이 집에 다시 찾아올 터인데 그때에는 분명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는 그만, 그만 겁이 덜컥 나서 잡아뗐다. 저는 웃지 않았어요. 주께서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는 분명히 웃었다. 그 사람들이 길을 떠나 소돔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이르렀다. 아브라함도 그들을 배웅하려고 함께 따라 나섰다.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하려는 일을 어찌 아브라함에게 숨기랴. 아브라함은 크고 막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다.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아브라함을 가려 뽑은 것은 그로 하여금 자식들과 후손들을 잘 가르쳐 그들이 옳고 바른 일을 행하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렇게만 한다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모두 이루어 주겠다. 주께서 또 말씀하셨다. 소돔과 고모라에게서 들려오는 부르짖음이 너무도 크구나. 그곳 사람들의 죄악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지경이다. 이제 내가 내려가서 나에게 들려오는 저 소리처럼 과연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그토록 악한 짓을 하는지 직접 알아보아야겠다. 그 사람들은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내려갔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여전히 주 앞에 그대로 서 있었다. 아브라함이 주께 다가가 아뢰었다. 주여, 주께서는 의로운 사람들을 악한 자들과 함께 없애버리시렵니까? 주여, 저 성 안에 50명의 의로운 사람들이 있다면 어찌하시렵니까? 주께서는 그래도 온 성읍을 쓸어버리시렵니까? 주께서는 50명의 의로운 사람들을 위해 온 성읍을 용서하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주께서는 의로운 자들을 악한 자들과 함께 멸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주께서 의로운 사람을 악인으로 보실 리도 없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께서 공정하게 판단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저 소돔 성 안에 50명의 의로운 사람이 있다면 나는 저 성읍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그 사람들을 위해 온 성읍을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이 다시 아뢰었다. 주여, 티끌처럼 하찮은 제가 감히 주께 여쭙겠습니다. 혹시라도 저 소돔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50명이 아니라 45명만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5명이 부족하다고 해서 온 성읍을 쓸어버리시겠습니까? 주께서 말씀하셨다. 저 소돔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45명만 있어도 나는 소돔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또 주께 아뢰었다. 만일 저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40명밖에 없다면 어찌하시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저 소돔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40명만 있어도 나는 저 소돔 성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또 아뢰었다. 주여, 노하지 마시고 제 말을 들어주소서. 만일 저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30명밖에 없다면 어찌하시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30명만 있다 하더라도 나는 소돔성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또 아뢰었다. 주여, 감히 또 여쭙습니다. 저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20명뿐이라면 어찌하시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20명만 있어도 나는 저 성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또 아뢰었다. 주여, 제발 노여워하지 마소서. 딱 한 번만 더 주께 여쭙겠습니다. 만일 저 성 안에 의로운 사람이 10명뿐이라면 어찌하시렵니까? 주께서 대답하셨다. 10명만 있어도 나는 저 소돔성을 쓸어버리지 않겠다. 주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다 마치자 즉시 그곳을 떠나셨다. 아브라함도 자기가 사는 곳으로 돌아갔다. 아멘.